皆さんこんにちは。一番の캐논です。今まで本当にすみませんでした。すみません。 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캐논이 백기를 들었습니다. 와, <laughs> 항복. <laughs> 제가 예전에 방송한 적이 있었는데 캐논의 신형 미러리스인 Eos RP에서 동영상 촬영을 할 때 24프레임, 그러니까 24프레임 per second 기능이 삭제가 되었다 라고 방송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게 뭐 카메라를 사지 못할 정도로 치명적인 단점은 아니지만 상당히 신박한 금나누기가 아닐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캐논이 이거를 펌업으로 해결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이게 사실 그 방송 있고 나서 RP만 그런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90D, EOS 90D도 24프레임 per second이 빠져 있었고요. 그거 말고도 뭐 미러리스인 M6 마크 2라든지 똑딱이 카메라인 G7 마크 3, G5 마크 2에서도 이게 기능이 빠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용 카메라에서는 완전히 24프레임 per second 기능을 삭제를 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면은 지난번 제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 그게 싫으시면 제가 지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동영상이라는 게 결국에는 정지해 있는 사진을 여러 장 보여주면서 그게 움직인다고 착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 예전에 여러분들 교과서 같은 데다 구석에다 낙서해가지고 이렇게 탁 빠르게 넘기면은 막 그림이 움직이는 것처럼 만드는 애니메이션 다 해보셨죠? 예, 그런 거예요. 사진을 여러 장을 넣어서 움직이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만드는 건데 1초에 몇 장을 넣을 거냐, 이 문제거든요. 일반적인 영상을 촬영을 할 때는 24프레임 per second, 그러니까 1초에 24장 또는 30프레임, 60프레임 이렇게 세 가지를 씁니다. 뭐 120프레임, 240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건 보통 고속 촬영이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틀어주는 일반적인 영상에서는 24, 30, 60이 가장 대중적인 프레임 per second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느낌 차이가 있다고 사람들이 보통 느끼는데 용도가 그래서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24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보통 광고 영상이나 어떤 감각적인 광고 영상이나 영화, 뭐 뮤직비디오 이런 데 쓰이고요. 뭐 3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뉴스라든지 뭐 예능, 시사 이런 데서 쓰이고요. 또 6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경기 중계할 때 많이 쓰입니다. 그게 굉장히 사실적인 느낌이 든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프레임이 올라갈수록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24프레임을 사람들이 보통 감각적인 영상을 촬영할 때 쓰기 좋은 프레임이라고 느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같은 일반인들은 그걸 잘 못 느껴요. 일반적인 뭐 사람 아무나 붙잡고 24프레임 동영상이랑 30프레임 동영상 똑같은 거 촬영해서 보여준 다음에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잘 못 느낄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동영상을 촬영한 게 주 업무인 그게 직업이신 분들이나 또는 굉장히 자주 촬영하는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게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30프레임이나 24프레임이나 차이를 못 느껴도 그걸 만드는, 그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차이를 강하게 느끼거든요. 또 그거를 발주를 넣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의뢰를 하는 사람도 그걸 좀 민감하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야 뭐 약간 먼 나라 얘기 같지만은 그 돈을 주고 광고를 만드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그걸 내가 돈을 받아서 광고를 이렇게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나 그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리고 또 30프레임으로 촬영해가지고 24프레임으로 변환할 수도 있겠지만은 애당초 그 변환한다는 것 자체가 저처럼 프리미어 프로를 쓰고 있다거나 Final Cut Pro를 쓴다거나 하는 굉장히 소수의 유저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걸 할 정도면은 굉장히 하이엔드급이나 또는 이 진짜로 영상 제작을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라서 그게 이렇게 변환한다는 것 자체도 조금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변환했을 때 매끄럽게 잘 되지 않아요. 영상이 이렇게 뭐 막아 낀다고 해야 되나 뭐 튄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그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24프레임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24프레임으로 송출을 하는 거랑 30으로 해가지고 24로 하는 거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카메라에서는 무조건 24프레임을 제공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그럼 캐논이 이걸 왜 뺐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같은 일반인은 잘 못 느끼니까 일반인들이 사용하라고 만든 카메라에서는 이걸 뺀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영상 제작하는 게 직업인 사람들, 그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싼 카메라를 이용해서 상업 활동을 하지 마라. 네가 감히 이렇게 싼 카메라로 상업 활동을 하려고 해? 네가 우리 캐논 카메라를 쓰고 돈을 벌려면은 조금 더 좋은 카메라를, 조금 더 비싼 카메라를 사라 라고 비싼 카메라를 강매하려고 이걸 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진실은 누가 알겠습니까만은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어요. 국내에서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썩 반응이 그렇게 미지근했거든요. 저도 유튜브에 영상 하나 올리긴 했지만은 이거 가지고 유튜브에 영상 올린 사람도 별로 없었고, 국내 유저들이 많이 찾아가는 사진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이거 가지고 그렇게 크게 반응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RP가 나왔을 때만 사람들이 몇 명 반응을 했고요. 저도 그때 열받아서 방송 하나 올렸지만 그 이후에는 뭐 90D라든지 연달아서 제품들이 나올 때도 줄줄이 이게 빠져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국내 얘기고 해외에서는 굉장히 좀 격렬하게 반응을 해서 이거에 대해서 막 사람들이 서명운동도 하고 불매운동도 하고 막 항의하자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시끌벅적 떠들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캐논에서 이거를 펌업으로 해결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거 공지가 아주 따끈따끈하게 오늘 올라온 건데요. 2019년 10월 10일 보이죠? 예, 신제품 24프레임 동영상 촬영 모드 지원하는 신규 펌웨어 업데이트 일정 안내. 뭐라고 써있냐? 어쩌고 저쩌고 고객님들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최근 출시한 EOS와 파워샷 카메라 모델 대상으로 24프레임, 사실은 24가 아니라 23.98 프레임 per second인데 뭐 그런가 보다 해서요. 24p 동영상 촬영 모드를 지원하는 펌웨어를 배포할 예정입니다. 박수!
잘 생각하셨어요. 아주 잘 생각했어요. 또 중요한 게 이게 4K랑 FHD 모두에서 24p를 제공을 합니다. 뭐 4K에서는 되는데 FHD에서는 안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둘 다 돼요. 그래서 RP랑 90D는 일단 급하니까 이번 달 말까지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요. 파워샷 G5X Mark II랑 G7X Mark III는 2019년 말, 올해 말까지 하고 M6 Mark II는 내년 상반기까지. 근데 뭐 이렇게 이게 오래 걸릴 건가? 뭐 오래 걸릴 수도 있겠죠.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항상 고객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는 캐논 코리아 Consumer Imaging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캐논 코리아가 뭔 죄겠어요. 일단 그래주시면 감사하고, 일본에 있는 본사가 고객의 목소리를 잘 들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사실 캐논이 요즘에는 상당히 펌업을 잘해주고 있어요. 과거를 생각해보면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펌업을 잘해주고 있는데 옆에서 소니는 열심히 사고를 끓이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가? 뭐 아무튼 이런 펌업을 해준다는 건 상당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잘 생각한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방송을 해가지고 그랬을 리는 없죠. 저 같은 쩌리 그 회계사 방구석에서 유튜브 하는 뭐 제가 떠든다고 뭐가 됐겠지만, 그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게 저처럼 말하는 유저들의 목소리가 하나하나 모여서 거대한 물결을 이르렀을 때 이걸 제발 펌업으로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이렇게 해주니까 방송을 했던 저로서는 매우 기쁘네요. 네. 뭐 설마 제가 저 때문에 이걸 해줬겠습니까? 뭐 어쨌든 거기에 물방울 하나라도 밀알 하나 뭐 이렇게 쌀 한 톨이라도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하고 기분 좋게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게 약간 기분이 좀 씁쓸한 것은 저게 원가가 들어가는 어떤 기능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그러니까 싼 바디에 원가가 들어가는 기능을 넣어줄 수는 없잖아요. 원가가 들어가는 기능을 넣어주면 제조 원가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판매 가격도 올려야겠죠. 그건 인정하는데 제조 원가가 별로 들어가지 않는 그런 기능은 당연히 넣어줘야죠. 근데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이 30p랑 60p가 제공이 되면서 24p가 제공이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정말 그냥 일부러 고의적으로 뺀 거예요. 이거를 모르고 뺐다는 것도 용납이 안 되는, 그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고, 하나만 그랬으면 또 모르는데 줄줄이 뺀 거 보니까 캐논이 의도적으로 이거를 빼려고, 어딜 감히 말이야 싼 바디로 돈을 벌려고 해, 네가 프로라면 비싼 걸 사라 임마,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아 라고 했는데, 근데 막상 그랬는데 자기가 이제 전 세계에서 역적이 될 위기에 처해 있으니까, 요즘에 또 유튜브가 대세잖아요. 1인 미디어가 대세인데 1인 미디어를 적군으로 돌릴 수는 없으니까 궁여지책으로 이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뒤늦게라도. 근데 조금 이게 당연히 넣어줘야 될 거를 일부러 뺐다가 였다고 다시 주는 기분이라서 뒷맛이 영 개운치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계속 안 주는 것보다는 좋죠. 뭐 이제라도 생각 바꾼 게 어디예요. 이런 거는 칭찬을 해주고요. 잘했어 잘했어 라고 해주고, 앞으로는 그러지 마라. 앞으로는 그러지 마세요 캐논상. 今回のことをよく記憶して今からこんなことはしないでください。もうやめてください。世の中はそんなに甘いものじゃないんですよ。わかりますか？ 라고 일본 본사분에게 전달해주고 싶네요. 근데 이거 안 보겠죠? 뭐 이걸 보겠습니까? <laughs> 그분들이.
어쨌든 24p가 없어가지고 캐논을 떠날까 말까 하셨던 분들에게는 뭐 좋은 소식이니까 알려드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Eos RP 24p가 없다고 영상에 대한 피드백으로 또 말씀을 드릴 겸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짤막하지만 여기서 마치고, 오늘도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뭐 공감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